자, 여러분 이제 주어진 게 오에이의 길이 주어졌죠. 오비의 길이 주어졌죠. 그리고 이제 각이 주어졌어요. 사이각. 이게 뭘 의미하냐? 뭘 의미하냐? 이거는 좌표축을 준 거랑 똑같은 거야. 왜? 우리가 이제 좌표축은 기본적으로 단위 길이가 일짜리의 단위 벡터가 주어진 거고 사이각이 뭘로? 구십 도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 벡터로 표현되게 되면 얘네들로 모든 벡터로 표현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 두 개로 모든 벡터로 표현할 수 있다고. 그러면 이제 연산을 할 때 내적을 해도 되는 거지. 왜? 걔네들끼리 내적 몇이니까? 빵이니까. 이해돼요? 어, 사이각이 구십 도니까. 사이각을 줬다고. 오에이와 오비에. 이해돼요? 그래서 이제 문제도 뭘로 표현하래? 오에이, 오비로 표현하래. 그러니까 얘를 소위 이제 기저 벡터라고 하고 이 기저 벡터의 길이와 사이각을 줬을 때는 언제나 모든 이 벡터 위에 이 평면에 있는 모든 점에 대해서 표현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뭐도 가능하고 길이도 구해낼 수 있다. 뭘 이용하면 되니까? 내적을 이용하면 되니까. 여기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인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 오케이? 어. 그러니까 길이와 사이각을 줬으니 길이 and 사이각을 주면 기저 벡터의 정체를 준 거다. 오케이? 따라서 모든 점에, 평면의 모든 점에 모든 벡터의 길이 구하기가 가능하다. 알겠니? 이건 알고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뭘로 표현한다고? 오에이, 오비로 모두 다 표현하는 거지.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엠엔은 뭐부터 하겠어, 얘들아? 위치 벡터 표현부터 하겠지. 그죠? 자, 오엔, 오엔 바로 갈 수 있지 않습니까? 몇 대 몇? 일 대 이 내붙죠. 우리 아까 봤듯이 삼분의 일 곱하기 오비 이 곱하기 오에이 빼기 오엠, 오엠 에이의 몇? 삼분의 일이지.
따라서 얘는 삼분의 오에이 오비 됐죠? 자, 엠엔의 길이, 엠엔의 길이 어떻게 한다고? 절대값을 구해주는 거고, 얘는 삼분의 일에 오에이 오비 이것의 절대값이죠. 맞냐? 뭐 하자고 했죠? 절대값? 제곱해야 내적을 써먹을 수 있다. 됐니? 어, 그럼 얘는 뭐가 돼? 구분의 일. 자, 요거 A 벡터, B 벡터로 쓸게요. 간단하게 A 벡터, B 벡터. 이렇게 쓰면 구분의 일에 뭐가 된다고? A 내적 A. 바로 갑시다. 절대값 제곱 이 A 내적 B 그리고 B 내적 B 이렇게 이제 쓸 수 있는 거죠. 됐어? 어. 아, 이렇게 되니까 결국에 얼마야 이거? 얘가 구분의 일에 구분의 일에 A, A 제곱 하니까 사, B 제곱 하니까 구, 그리고 이 곱하기 A 내적 이 곱하기 삼 코사인 얼마라고? 어, 삼분의 파이. 이렇게 된다. 얘가 이제 이분의 일이니까 날라가서 날라가서 결국엔 구분의 일에 얼마야 이거? 육, 사, 십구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엠엔의 길이란 놈은 삼분의 루트 십구 이렇게 이제 구해낼 수 있는 거죠. 이해돼? 어렵니? 기본이라고, 기본. 알겠어? 어. 다시 우리는 이제 누구를 이제 표현해 보냐? 이 번을 보는데 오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한 점이 B'이래요. 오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한 점이 B'. B'에서 여기에 뭐를 내렸대? 어, 수선의 발. 그게 H. 여기에 수선의 발을 내렸어요. H입니다. 뭘 구하라고? 엠에이치의 길이를 구해줘. 자, 엠에이치의 길이. 요 길이가 얼마니? 이거 이제 물었다 이거죠. 오케이? 근데 일 번에서 우리가 지금 뭘 구했습니까? 이 엠엔의 길이를 구했거든.
그러니까 사실 엠에이치의 길이를 구하려면 얘가 사실은 그렇잖아. 얘가 사실 내부점 또는 외부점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이해돼? 그러니까 비율만 알면 되는 거죠. 이것과 이것의 비율만 알면 되는 거죠. 이해되냐? 돼, 안 돼? 되시죠? 어. 그래서 얘를 t라고 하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일 빼기 t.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돼? 일 번의 지식에 의한, 일 번의 지식에 의한, 일 번의 결과. 알겠어요? 오! 역시 여기서 뭐를 갖다가 오에이치의 표현이 가능한 거잖아. 그죠? 오에이, 오비로 표현이 가능하겠죠. 맞습니까? 어, 일단은 오엠, 오엔으로 표현하고. 여기까지 이해되냐? 어. 그런 다음에 저 t를 구하기 위한 식! 뭐가 있는 거야? 수직이다. 수직이다. 이게 있다 이거지. 여기까지 이해돼요? 수직이다. 수직이면 뭘 써먹을 수 있다고? 내적이 빵이네. 이걸 써먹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식을 하나 만들 수 있죠. 미지수가 몇 개인데? T 한 개인데. 이해되십니까? 돼, 안 돼? 되시죠? 어. 잘 봐봐. 저 t를 이제 구하면 이제 끝나. 자, 그래서 나는 이제 이렇게 일단 쓸 수 있는 거야. 오에이치란 놈은 T배의 오엔 더하기 일 빼기 T배의 오엠 이렇게 이제 쓸 수 있다. 근데 이걸 다 뭘로 표현하죠? 에이비로 표현. 알겠습니까? 에이비로 표현해. 에이비로 표현하면 에이비는 어떻게 돼 있어? 에이비는 에이비는 어, 어, 오엔이 오엔이 요거죠? 삼분의 오비 삼분의 이 오에이. 그러니까 얘는 T배 삼분의 이 오에이 삼분의 일 오비 이렇게 되는 거고, 플러스 일 빼기 T배의 오엠은 삼분의 일 오에이였죠. 따라서 요거 이제 계산하면 삼분의 이 티 마이너스 삼분의 일 티 삼분의 일, 그러니까 삼분의 일 플러스 t의 오에이 그리고 삼분의 일 티의 오비, 이렇게 오에이치를 이제 구해낼 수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오케이? 어. 자, 이 t를 구하기 위해서 나는 이제 식이 하나 필요한데 그 식은 어떻게 구한다고 얘들아? 어. 얘와 얘가 수직입니다. 그러면 누구와 누구? B prime H와 그리고 엠엔으로 가는 게 낫겠죠? 엠엔 얘는 수직. 그러니까 B prime H 내적 엠엔은 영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용한다 이거지. 여기까지 돼? 자, B prime H는 어떻게 구합니까? 여기다 쓸게. B prime H는 오에이치 빼기 오비 prime 이렇게 쓸 수 있고, 오에이치는 좀 전에 이제 썼듯이 유아이야. 유아이 맞습니까? 어, 유아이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오비 prime을 빼줘요. 오비 prime은 뭐야? 오비 prime은 얘가 삼분의 이 오비 맞니? 어. 그러니까 여기서 삼분의 이 오비를 빼주니까 얘는 삼분의 일, 일 플러스 t에 오에이, A 벡터로 쓸게. 그리고 오비 삼분의 일 t 빼기 이의 b 이렇게 이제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어. 그러니까 B prime H, B prime H 이렇게 이제 구했고, 그러니까 여기에 삼분의 일 묶고 일 플러스 t의 A, t 빼기 이의 B 얘와 내적 엠엔, 엠엔 뭐라고? 엠엔 삼분의 일 A 더하기 B. 오케이? 어, 삼분의 일 A 더하기 B 영이다. 이런 식이 이제 가능해지는 거죠. 뭐 어차피 이 삼분의 일이 실수니까 없앨 수 있죠. 구를 양변에 곱했고, 그럼 이제 내적을 하면 t 플러스 일에 a 내적 a 제곱이 될 거고, t 빼기 이 a b 내적 b 역시 제곱이 될 거고. 됐습니까? 어. 여기에 a 내적 b 일 플러스 t 그리고 t 빼기 이 a 내적 b 두 개를 더해야지. 맞습니까? 어, 그러니까 플러스 이 티 빼기 일 맞니? 이것의 a 내적 b 얘가 영이다. 자, 그래서 얘 얼마야? 네 배의 t 플러스 일이고 아홉 배의 t 빼기 이가 될 거고, 자, a 내적 b가 얼마였습니까? A 내적 b 여기에서 우리가 a 내적 b 요렇게 구했었지. 요거 요만큼이 a 내적 b죠. 맞냐? 구하면 얼마? 삼이죠, 삼. 그죠? 어, 얘 삼.
삼 이 티 빼기 일. 얘는 빵 이렇게 된다 이거지. 됐어? 오케이. 자, 이렇게 되니까 이거 몇이야 이거? 십구 t고 여기 사 마이너스 십팔 마이너스 삼이야. 마이너스 십칠. 그러니까 t는 얼마? 십구분의 십칠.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된다 이거지. 됐어요? 어. 그러니까 여기에서 내가 이제 구하고자 했던 바로 엠에이치란 아이는 십구분의 십칠의 엠엔이라고 쓸 수 있는 거죠. 이해되나요? T배의 엠엔. 따라서 절대값 이렇게 취할 수 있고, 그러면 십구분의 십칠 곱하기 여기 엠엔의 길이가 삼분의 루트 십구 이랬다. 그래서 오십칠분의 십칠 루트 십구 이렇게 이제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요? 돼, 안 돼? 어, 굉장히 좋은 문제야. 굉장히 좋은 문제고 여러분들이 내적을 이렇게 활용한다는 거. 연산으로. 이해됩니까? 어. 학교 측에서는 이거보다 간단하긴 하지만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쉬운 해설은 아니다. 이게 쉬운 해설이다. 알겠죠? 이렇게 해서 학습을 해보시라.